구월 팔일 월요일. 과학과 신앙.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학과 신앙은 양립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응답한 과학자들의 숫자가 매우 적고 해마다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위대한 과학자는 위대한 신앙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유엔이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지난 삼 세기 동안 세기의 발견을 한 삼백 명의 과학자 중에서 무신론자는 스무 명밖에 없었습니다. 노벨화학상 후보에 다섯 번이나 올랐던 헨리 셰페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학자일수록 기독교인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는 우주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는 시편 십구 편의 말씀을 신조로 삼았고, 갈릴레오는 우주는 하나님이 수학으로 쓰신 제이의 성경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과학을 깊이 탐구할수록 인간 이성을 초월한 질서와 목적을 깨달았고, 그것이 곧 신앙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바라볼 때 우연이 아니라 창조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껴보십시오. 오늘의 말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오늘의 만나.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과학을 통해 더욱 신비롭게 드러납니다. 모든 피조물 속에서 창조주의 지혜와 능력을 발견하십시오.